어 추워. 이제 들어가자고요.
왜 안 와?
이제.
아니 잠깐만, 우리 멤버 한 명 어딨어?
어?
어? 안성훈.
안성훈 안 왔어?
가요 무대 간 거야 또?
야 여기 안성훈 때문에 온 거 아니야?
갔네,
가요 무대 갔어.
또 행사야?
아.
아니 근데 여기가 성훈이 형 고향인데.
그러니까 아니 고향이라고 초대해놓고 당사자 주인공이 없으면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와서 다 맞이해줄 줄 알았는데.
지각이야. 안 오는 거야.
저희가 오늘은 안성훈 씨 없이 할게요.
좋습니다.
네, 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장님만 만나면 되거든요.
그럼 그분이 짱이야.
예. 여기가 저 염티 마을이라는 데 같은데 예, 오늘 어떤 일을 하면 되는지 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어, 왔다 왔다.
어, 왔어요, 왔어.
어?
자, 봅니다.
어? 많이 뵀던 분들?
어?
응? 뭐야?
뭐야? 아니, 안성훈
야, 안성훈이 왜 여기 와 있어?
시작해볼까요? 자, 사랑해요 안성훈, 우유 빛깔 안성훈, 안성훈. 와!
자기 입으로 사랑해요 안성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성시 양성면 염티마을 명예이장 여러분께 안성맞춤 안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해주시고 박수 박수.
아, 명예이장이야 안성훈이.
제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우리 멤버들의 고향에 직접 찾아가서 또 일손도 도와드리고 또 노래도 불러드리면 얼마나 좋을까 했는데 제가 첫 번째 주자로 고향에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마침 또 김장철이지 않습니까? 아직 김장 안 하셨죠?
예.
딱 맞죠. 그래서 우리 멤버들께서 직접 안성에 있는 무도 뽑으시고 배추도 뽑으시고 김장도 배워가지고 직접 찾아가서 선물도 드리고 또 노래 공연도 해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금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삭제하면 우리가 안 받으면 되잖아요.
어. 이거 뭐 아니 이장님이 해줘야지.
아니 무슨
휴지통.
휴지통, 그렇지. 삭제했습니다.
아.
저희 이렇게는 못 받겠습니다.
어.
이장님이 얘기해줘야지.
그러니까 이거 뭐 지가 명예이장이라 그러고.
본인은 안 오고.
성훈 형 그냥 와 오세요. 일을 같이 하게.
아니야, 우리 단체로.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사랑해요.
막어.
아,
사랑해요.
트랄랄라. 사랑해요. 트랄랄라. 사랑해요.
아 대꾸를 하고.
여기 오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어 막어.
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너무
야.
아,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왔나 했네.
안성훈 씨가 이 이벤트를 준비했구나.
네. 안성훈 씨.
예.
같이 오신 분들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일단 예, 가운데 계신
예.
네.
우리 염티마을의 진짜 이장님.
아, 이분이 진짜 이장님.
네. 네.
염티마을의 이장을 맡고 있는 김진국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진국이셔.
진국.
그 옆에 계신 분은 이제 혹시 아시겠지만 저희 어머니입니다.
아, 너무 잘 알죠. 너무 잘 알죠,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저는 안성훈 엄마 김은미입니다.
네. 그 결승전 할 때 오셨었잖아요, 그죠?
네네네.
야, 그때 뵙고.
표정이 많이 좋아지셨네.
네. 너무 아름다워지셨는데요?
아들 덕분에 조금 폈습니다.
예, 예.
아, 아들 덕분에 쫙 폈어요.
예, 예, 예. 그 옆에 계신 분은?
네, 이제 염티 마을에 피 안 섞인 저의 작은 엄마. 저의 작은 엄마.
피 안 섞인
친한 작은 엄마.
이웃 사촌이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작은 엄마, 작은 엄마.
아, 예.
안녕하세요. 염티마을 주민 조혜숙입니다. 저는 성훈이네하고 조금 이십 원어치 밀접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 가까우신 분이구나.
네, 엄청 가까우시죠. 네, 그리고 또 한 분 남았죠.
야. 한 분
저 이장님 다음 부의장이거든요.
예.
아, 진짜?
어, 부의장.
부의장. 부의장이 없는
영향이
지금 만들어낸 것 같은데.
왜냐면 그
그 안성훈이 부의장은 맞습니까?
아, 맞죠. 우리 마을의 자랑인데요.
아, 그렇군요. 어머, 이장님 진심이시네. 우린 쟤 좀 어떻게 좀 혼내주려고 그러는데, 야, 여기, 여기 안성의 자랑.
네.
아, 그럼.
염티마을의 자랑.
엄마를 모셔오니까 혼낼 수가 없네. 어.
엄 엄찬.